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비상사태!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큰일 날 뻔했습니다. 국민들이 문재인의 고속열차에 집어탔어요. 뭣도 모르고 집어탔어요. 열차가 달리면서 깜짝 놀래 깨어나고 보니 좌경 용공시대로 질주하고 있어. 원전 박살시대로 질주하고 있어. 부동산 깽판 시대로 질주해. 한미 한일 박살시대로 질주해. 전라공화국 시대로 질주해. 국민이 화가 나서 깜짝 놀래가지고 열차를 급정거시켰어. 다행히 기관사 문재인 놈을 끌어내고 윤석열을 앉혔어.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세히 들여다보니 온 나라가 간첩투성이야. 제가 거짓말했습니까? 시뻘건 놈들 투성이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어? 전국이 전라공화국 판이야. 전라도에만 전라공화국이 있는 게 아니라 대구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충청도에도 있고 어마어마한 세력으로 전국을 장악해가고 있습니다. 전국이 도둑놈 소굴이야. 도둑놈이 돼야 대우받아. 진짜 도둑놈이 돼야 대통령 출마해. 이거 큰일 났어요. 이상한 놈들이 언론을 먹어버렸어. 사법부도 먹어버렸어. 이거 비상사태입니다. 윤석열이 아무것도 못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군 통수권자입니다. 참고 참았다가 결단을 내리세요. 군대를 앞세우지 않고는 이 나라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통제할 수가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비상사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결심하세요. 오늘은 비상사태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시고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